전남 바이오진흥원 윤리헌장. 전남 바이오진흥원 임직원은 비전과 가치를 공유하며 정직과 성실로 책임을 다하여 투명한 기관이 되도록 다음과 같이 실천한다.
하나, 우리는 법규와 임직원 행동강령을 준수하고 높은 윤리적 가치관을 바탕으로 공정하고 투명한 조직 문화를 만든다. 하나, 우리는 지역사회에 공헌하기 위해 공익활동에 적극 참여하고 고객의 권리를 존중하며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한다. 하나, 우리는 진흥원을 대표하는 자세로 명예와 품위를 지키고 직원 상호 간의 존중과 신뢰를 바탕으로 솔선수범하는 일터를 만든다.